보수의 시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외교부 장관님.
네.
지난번 국감 때 답변한 내용 기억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8월 10일 날 사망 사건을 알았을 때는 사망 원인이 분명하지 않았다. 또 심각성을 알게 된 게 지난주 정도인 것 같다. 일반 사고로 전문 보고가 돼가지고 그 위험성을 몰랐다라고 했는데 위증한 거 맞죠?
위증이라고는 생각지를 않습니다.
위증은 아니고 거짓말입니까?
거짓말 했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제가 몰라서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한번 보세요. 장관님 그래 얘기했지만, 자, 요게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외교부에 보고한 전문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현장 조사, 사체 상태, 수집된 정보, 법의학 의사의 검안 소견에 따르면 피해자는 고문으로 인해 심한 통증을 겪은 후 심장마비로 사망한 것으로 판단했다고 기재가 돼 있어요. 공문에 저렇게 기재가 돼 있는데 그것이 문제가 심각한 것도 몰랐고 사망 원인도 보고 안 했다라고 얘기한 거는 명백하게 거짓말한 거잖아요. 국정감사장에서 거짓말한 것이 위증이지 뭐가 위증이 아닙니까?
제가 하루에 저희 외교부가 받는 전문이 4,500건 정도 됩니다. 그런데 예, 의원님
알겠어요. 그거 뭐 4,500건이나 되기 때문에 전혀 몰랐다는 거죠.
아닙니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외교부 장관님, 이 캄보디아에서 온 1차 첫 번째 온 전문 보고를 받으셨어요? 못 받으셨어요?
나중에 이 전문을 읽으면서 제가
나중에라고 하는 시점이 언제입니까?
최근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보고를 못 받았다는 얘기죠? 자, 영사국장,
네, 영사국장입니다.
장관한테 보고했어요? 안 했어요? 언제 했습니까?
그 주에 상부보고를 두 차례 했습니다.
안 들려.
저 앞에 나와서, 예, 영사국장 나오세요.
아니, 지금 외교부 장관의 이야기는 하루에 4천, 아니, 한 달이었어요? 4천 건씩 보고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기는 보고를 못 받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지난번에 답변할 때는 그런 얘기 안 했잖아요, 분명히. 그때는 문제가 심각한지도 몰랐다. 사망 원인이 분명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보고를 받았는데 그런 내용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영사국장 언제 보고했습니까?
제가 장관실에 서면 보고로 올렸고요. 8월 14일 날 올렸고요.
8월 14일 날 외교부 장관님 서면 보고 올라온 거 보셨어요?
네, 제가 그때 장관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외교부 장관님, 8월 14일 날 서면 보고한 거 보셨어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장관님. 이렇게 중차대하게 이미 사망사고가 있었고, 사망사고가 있을 때 그 당시에 박찬대 의원님이 가셔가지고 무려 14명이나 되는 한국 사람들을 구출해냈다고 나왔어요. 그런 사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몰랐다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국민들은. 관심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 질문. 외교부에서 이걸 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현지에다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조치하라 또는 대응하라 라고는 공문을 보냈나요? 영사국장.
네, 보냈습니다.
언제 보냈어요?
8월 10, 그러니까 7월 31일 날 한번 소재 확인차 공문을 보냈고요. 8월 19일 날, 왜냐하면 처음에 가족이 장례를 원해서 8월 19일 날 저희가
영사국장님, 그 공문에 무슨 내용이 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내용은 일반적인 내용밖에 없어요.
신속한 조치
예천경찰서에서 캄보디아로 출국한 우리 국민 소재가 확인을 요청해 오니까 그것을 가능한 범위 내에서 협조하고 결과 보고 바람. 그게 7월 31일 외교부 공문이에요.
7월 31일자가 있고요. 8월 19일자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질문하는 거는 8월 11일 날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고문에 의해서 사망하고 난 뒤에 그 전문이 들어왔는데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하고 어떻게 조치했느냐를 질문하는데 왜 엉뚱하게 7월 31일 얘기합니까?
그러니까 8월 19일자 말씀을
장관님, 이 상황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에 보고했습니까?
당연히 한꺼번에 다 보고가 됐습니다.
언제 했습니까?
아까
다음날 바로 보고했습니다. 오전에 보고했습니다. 8월 11일 날 저녁에 보고를 바꿨고 8월 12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8월 11일 날 공문 오고 난 뒤에 그대로 그냥 용산에 보냈다. 그 내용을 알고 보냈습니까? 그냥 오니까 뭐 루틴하게 그냥 던져버린 겁니까?
아닙니다. 국장 차원에서는 중요한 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별도 정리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상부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영사국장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정리를 해서 장관한테도 서면 보고를 보냈는데 장관은 그것을 아예 안 받거나 보고도 묵살했거나 그렇다는 얘기고, 또 용산에 대통령실 보냈는데 대통령실도 똑같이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아니고, 예.
보냈는데 대통령실에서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어떻게 조치하라 또는 대응하라 공문 회신 받았습니까?
상부하고는 계속적으로 저희가 7월 말부터 취업사기의 위중함을 알기 때문에 저희가 각종 대책을 마련을 했고, 그래서 8월 달에도 제가
7월 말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지금 이 건과 관련해서는 장관이 명확하게 현지에서 대학생 박모 군이라고 하겠습니다. 박모 군이 고문에 의해서 사망했다라고 하는 공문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외교부에서는 캄보디아 대사관에 어떻게 대응하라고 하는 조치라는 공문을 전혀 보낸 적이 없어요. 그냥 부검과 관련된 내용이 올라오니까 부검과 관련해서 상의해라 이런 정도밖에 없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 대해서도 지금 실무적으로는 보냈다고 하지만 명확하게 대통령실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해외에서 고문에 의해서 사망을 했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가 없었다는 거예요. 외교부 장관님, 여기에 대해서 국민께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미 사과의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사과해 보세요.
네, 제가 그 나중에 이 전문을
다시 한번 사과해 보세요.
아니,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이 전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서 고문이라는
자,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다시 한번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국내의 조폭들하고 이 연계가 되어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국내 조폭에 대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대책은 혹시 상의한 게 있습니까?
네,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그 초국가 범죄 대응 TF를 만드는
그러니까 늦어도 굉장히 늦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프린스 그룹이 국내에도 사무실이 있다는 이야기가 언론에 계속 보도가 되는데 여기에서 자금 세탁의 의혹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뒤늦게 자금을 동결했다는 게 900 몇억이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이것도 조치가 굉장히 늦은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외교부에서 전파를 해줘야 돼요.
네, 금융위원회도 회의에 참석해서 그 신속하게 대책을 만들도록 지금 협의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